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502페이지에 13.9 DateTimeFormatter에 대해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전에 만들었던 내용들이죠. 네. 그래서 요 내용들을 출력을 할 때 우리가 값을 하나하나 갖고 오든가 아니면은 그냥 그 객체 자체를 출력을 했죠. 그 내용을 우리가 바로 쓰기에는 참 애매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이 내용들을 패턴화 시켜서 이제 포맷을 출력을 할 건데요. 502페이지에 보면은 DateTimeFormatter의 패턴 문자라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용을 해서 출력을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할 텐데요. 그런데 이거를 학습하기 전에 나름 자바에서 제공해주는 패턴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먼저 학습을 하고 우리가 원하는 내용을 출력을 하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일 하나 만들어 볼게요. Ctrl N class sample 17. 네. 자, 여기다가 이런 걸 할 수가 있어요. Basic ISO date라는 패턴이 있습니다. 요것을 이용을 해서 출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요런 경우에 쓸 수 있죠. DateTimeFormatter를 이용을 해서 date date time formatter, 여기에 basic ISO date라는 게 있습니다. 네, 여기에다가 포맷 개행 점 포맷 데이터를 넣어 볼게요. 이게 basic ISO date니까 데이트를 local date를 넣으면 되겠습니다. Local date of를 이용을 해서 요거를 여기서부터 개행을 해야겠다. 여기서부터. 네. 먼저 2021 5월 5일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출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basic ISO date예요. 실제 연원 1이 데이터베이스에 값을 넣을 때 이런 형태로 많이 넣습니다. 그래서 요거 좀 많이 쓸 것 같아요. 자, 이 내용을 그대로 ISO date라는 게 또 있어요. ISO date. ISO date. Basic이 아니에요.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한번 또 시켜볼게요. 이렇게 하면 중간에 하이픈이 들어가죠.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보여줄 때 이런 패턴을 쓰죠. 그렇지만 DB에 들어갈 때는 이런 식으로는 잘 안 씁니다. 이런 식으로 많이 쓰죠. 그리고 날짜 같은 경우, 그러니까 여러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504페이지를 보면 DateTimeFormatter에 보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좀 쓸만한 것만 제가 예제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ISO date 말고 이제 time 그대로 복사를 해서 time이라는 게 있어요. ISO time 그러면은 local date가 아니라 local time이 되겠죠. 그러면은 뭐 10시 15분 15초 뭐 요런 정도 import 해주고요. 네, 이렇게 해서 또 실행을 하게 되면 뭐 요런 식으로 나옵니다. Time은 이렇게 basic ISO date처럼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사실 데이터가 들어가면 일자로 쭈르륵 넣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중간에 구분자가 들어가게 되면 좀 DB에서는 이렇게까지가 필요가 없거든요. 이런 패턴이 들어가는데 아무튼 보여지기 위해서는 이런 형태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ISO date의 이런 패턴은 뭐 데이터 처리할 때도 좋고 얼마든지 여기를 뭐 슬래시로도 바꿔도 되고요. 그래서 여기 네 자씩 끊어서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일 많이 쓸 것 같아요. 요 내용을. 자, 이번에는 format style이라는 걸 이용을 할 거예요. Format style을 이용을 할 건데 이것도 한번 파일 다시 하나 만들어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샘플 18번. 자, main method를 만들고요. 자, 여기에다가 몇 개만 해볼 거예요. 몇 개만. 뭐 zoned date time을 한번 해볼게요. 뭐 local date time을 해도 상관은 없는데 zoned date time을 이용을 하겠습니다. Time 뭐 ZDT라고 할게요. 그냥 잠깐 뭐 1이라고 할까요? 그냥 네, 이렇게 해서 zoned date time 현재 시간을 가져오겠습니다. 네, 점 now. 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 내용을 이제 출력을 할 건데 그냥 출력을 하는 게 아니라 DateTimeFormatter를 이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date time formatter formatter를 이용할 건데 of localized time을 쓸 거예요. Of localized time, date time이죠. 그럼 date time 요거 이렇게 쓰는데 여기다가 이제 format style을 넣을 겁니다. format style을 이용을 하는 거예요. format style 점 여기에서는 full이 있고 long이 있고 medium, short 이런 것들이 있어요. Full이라고 하면은 어떤 내용을 다 보여줄 테고, long이라면 좀 길게 보여줄 테고, 뭐 medium이면 그냥 표준 사이즈로 보여줄 테고요. 숏이면 좀 짧게 간결하게 보여주겠죠. 이제 요거 한번 볼게요. Full도 한번 해볼 거고요. 한번 싹 해볼게요. 차이를 그냥 보세요. 그래서 아, 요거 내가 요거는 많이 쓸 것 같다라는 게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Long을 할 거고요. 다음은 medium이었죠. 자, 다음은 숏이었어요. 네, 딱 나오네요. 그래서 출력을 한번 해보면 뭐, 아, 값을 안 넣네. 여기다가 점 포맷, 점 포맷. 네, 이렇게 해서 값을 넣어야 되죠. 네, 값을 넣어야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시 실행을 하면 뭐 이런 식으로 나오죠. 엄청나게 long하네요. 그죠? 그리고 길긴 길어요. 그리고 보통이죠. 여기서는 초만 빠졌네요. 여기서 초 빠지고 앞에 거 빠지고 해서 얘 쓸 일 없을 것 같고, 그나마 쓸만한 게 얘 정도. 아, 근데 사실 뭐 표준시 이런 것까지는 필요가 없는데 zoned date time이니까 뭐 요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돼요. 한국 표준시구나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 정도 적당하지. 이거 화요일 뭐 요일도 표시되어야 되나? 어쨌거나 뭐 full도 나쁘지 않아요. 이 포맷 형태는 우리가 보여지기 위한 거지 데이터로서 저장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는 거. 네, 그거를 염두에서 쓰면 되고요. format style은 이러한 형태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502페이지에 있는 DateTimeFormatter를 이용을 해서 이제 패턴 문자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원하는 내용을 출력을 하는 걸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샘플 19번 컨트롤 N 클래스 샘플 19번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에서 자, date time format을 미리 한번 만들어 볼게요. date time format을 미리 만들어 보겠습니다. DAT TIME FORMATTER 포맷 MA 포맷 1번은 DateTimeFormatter를 이용을 해서 여기에다가 점 of pattern 여기다 이렇게 할게요. 여기에 뭐 연은 YYYY죠. 자, 그리고 뭐로 할까요? 슬래시. 아까 자동으로는 ISO date time은 마이너스 빼기를 이용을 해서 하이픈을 이용을 해서 출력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슬래시로 할 겁니다. 자, 그리고 MM DD, 아, 이렇게 쓰면 안 되죠. DD 이런 식으로 할게요. 그리고 시간은 H MM, 초는 소문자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패턴을 한번 먼저 만들어 보고요. 자, 요 내용을 이용을 해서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교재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고요. 여기서는 가볍게 한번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ormat 1번에다가 포맷, 자, 포맷을 넣고 뭐 시간을 한번 넣어야겠죠. zoned zoned date time now 해서 한번 출력을 해볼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볼 거고요. 뭐 교재에는 이제 지역 뭐 다른 나라 뭐 이런 정보도 있는데 그거는 안 하고, 왜냐면 실제 실무에서 이게 외국까지 글로벌한 기업이 아니고서는 사실 zoned date time을 많이 안 써요. 우리 국내에 국한되어 있다라고 하면. 근데 만약에 외국에서도 쓸 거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기다가 나라 정보, 그 시차 정보 이런 것까지 출력을 하려고 하면은 V라는 게 있습니다. V라는 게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출력을 한번 해보면 기본적으로 이 시스템의 국가는 서울이죠. 아시아의 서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출력도 가능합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해볼 수 있겠죠. 뭐 오스트리아 A 시드니 SYDNEY 라고 하면 이걸 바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zoned ID라고 해야 되겠죠. Zoned zone ID죠. Zone ID, zone ID 점 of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하나 더 가로 하나 더 이렇게 해서 zoned ID import 해주고요. 이렇게 해서 출력을 또 해볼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오스트레일리아 동부 시간이라고 나오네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하나 하고 하나 더 복사를 해서 진행을 할게요. 3번.
하고 이 V를 대문자로 바꿉니다. 대문자로 바꿔서 한번 또 출력을 해보면 뭐, 대문자는 4개가 아니라 2개네요. 2개. 2개. 자, 그러면 2개로 바꿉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행해보면 이렇게 나오겠죠. 영어로 바뀝니다. 영어로. 대문자 V는 존 ID고요. 소문자 V는 존 name입니다. Name. 그래서 아마 한글로 나오고 뭐 영어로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당장은 이렇게까지는 쓸 일이 거의 없으니까 굳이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한다라고 하면은 요게 저장이 되겠죠. 필드를 하나 따로 만들어서 아마 저장을 하게 될 겁니다. 이걸 string으로 반환해서 저장을 하겠죠. 아, 그렇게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내가 필요한 데이터는 예를 들어서 아까 제가 최초 얘기했던 것처럼 요번에 4번 할 차례죠. 4, 4. 최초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에 요거를 데이터를 요렇게 그냥 입력을 하거든요. 요렇게 예, 출력을 하게 되면 요런 식으로. 그래서 나중에 읽을 때 데이터베이스에서 이 내용을 패턴화해서 다시 우리가 보여주고 싶은 대로 이런 식으로도 얼마든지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데이터 객체를 이용을 하지 않고 그냥 바로 string 타입으로 이런 형태로 반환을 데이터베이스에서 패턴을 바꿔서 얼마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사실 이런 데이터 타입을 쓸 일은 없는데 만약에 JPA라는 게 있어요. 이것을 데이터베이스와 데이터베이스의 테이블과 그 테이블들의 column들과 자바의 클래스 객체들과 1대1로 매핑을 하게 되거든요. 그때는 이런 형태를 많이 쓰게 될 겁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13장을 모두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14장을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